안녕하십니까, 오건영입니다. 지난번 금융연수원 강의 때 한번 인사드렸었죠. 그때 이제 여러분들의 열정을 굉장히 많이 느낄 수 있었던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참 금융 투자나 이런 쪽으로는 너무 어려운 환경인 것 같습니다. 40년 만에 인플레이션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 얘기는 40년 동안은 인플레이션이 없었지 않습니까? 40년 동안 인플레이션이 없는 세상에 살다가 갑자기 인플레이션을 만나니까 그만큼 모두가 좀 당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도 굉장히 어렵고요. 기존의 패턴이 먹히지 않으니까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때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결국에는 지금의 이 거대한 인플레이션을 제압을 해야지 지속 가능한 성장을 가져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지금의 성장을 희생하는 잠시의 고통을 안고 가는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투자 전략의 포커스를 결국에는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는 컨셉으로 가져가 보시는 게 어떤가. 그런 관점에서 조금 더 이 1보 후퇴의 시기에 더 많은 스터디를 해보시는 게 어떤가. 그런 제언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드립니다.